자, 챕터 삼십팔 전보 전직 처분의 권리남용 여부 판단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 전보 전직 처분을 사용자가 내릴 수 있는데요. 전보는 우리가 많이 들어본 봅니다. 주로 어떤 때 많이 듣냐면, 여러분들 경험상으로 혹시 선생님들께서 주로 이제 공립중학교나 공립고등학교 때 선생님들께서 다른 학교로 이제 어떤 전보 발령 나셨다, 전근 가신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이런 것들을 이제 전보라고 하는 것이고, 그 직장을 이렇게 옮기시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전직은요, 그것은 아니고 다른 말로 배치 전환이라는 표현을 써요. 즉 하나의 직장에서 이 이제 배치를 바꾸는 것, 팀 바꾸고 그 다음에 위치를 바꾸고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주 팀 자주 일어나는 것이죠. 어, 그 뭐 사용자가 어, 팀 같은 것을 이제 바꿔가지고 영업팀에 있다가 다른 인사팀에 있다가 인사팀으로 옮겨가고 인사팀에 있다가 다시 또 영업팀으로 오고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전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다른 말로 표현하면 배치 전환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것은 자, 전보와 전직 처분이 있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 어떠한 제한을 가한다. 사용자가 전직 처, 전직이나 전보 처분을 할 수 있다 하더라도 여기에 대해서는 일정한 제한이 필요하다. 어, 이런 문제가 이제 생기는 것입니다. 이제 마구잡이로 판, 사용자가 전보 전직 처분을 막 남용해가지고 근로자가 예상치 못하게 불이익을 입을 수 있는 여지가 있거든요. 이것을 제한하고자 하는 것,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근로기준법이 규정하고 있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 만약에 근로기준법에 규정되어 있지 않을 경우에는 어떻게 이런 사용자의 전보 전직 처분을 제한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게 이제 문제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 근기법에는 전직 처분에 대해서는 나와 있어요. 자, 한번 보실까요? 제가 보시, 자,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근기법입니다. 근기법, 자, 이십삼 조 보시면요. 근기법 이십삼 조. 자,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정당한 이유 없이 해고, 휴직, 정직, 그 다음에 전직 있네요. 전직. 이런 전직, 이런 감봉, 그 밖에 징벌하지 못한다. 이렇게, 어, 이런 해고 등의 제한이라고 표현해가지고요. 이런 것들 전직을 제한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것은, 어, 근기법 이십삼 조 일 항에 따라서 정당한 이유 없이 이렇게 제한하지, 이렇게 함부로 전직하지 못한다. 어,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전보는요. 전보. 이건 어, 아직 없잖아요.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할까? 만약에 이 근기법의 규정이 없으면은 사용자는 무연, 무한대로 어, 이렇게 할 수, 뭐 전보나 전직 처분할 수 있는 것인가?
사용자는 무한대로 어 이제 전직은 이제 근기법 규정되어 있으니까 전보 처분할 수 있을 것인가? 어, 이게 문제되는 것이고요. 또한 전직이라고 하더라도 판례는요, 어떨 때는 근기법 이십삼 조 일 항에 따라 가지고 제한하기도 하고요. 사용자의 전직을 제한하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바로 이런 사안들입니다. 이런 사람들, 이 사안들처럼 근기법 이십삼 조 일 항이 아니라, 즉 정당한 이유를 따지는 근기법 규정이 아니라, 자, 권리남용이라고 하는 그 민법 규정이거든요. 민법 제이 조 관련된 권리남용, 이런 권리남용 규정, 권리는 남용하지 못한다. 여기 민법 이 조에 규정되어 있어요. 이런 권리남용 가지고서 어, 사용자의 어떤 전직 처분을 제한하기도 한다는 말, 한단 말입니다. 따라서 이런 것에 대한 어떤 제한 법리, 요것을 이제 공부하시는 거예요. 이런 전직이나 전보는 너무나 많이 일어나는 것이고요. 이제 노동 현장에서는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이의도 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있을 때 그다음에 이런 것들이 이제 노동위원회 사건으로도 많이 돼요. 그런데 이런 노동위원회 사건으로 왔을 때는 항상 그냥 여러분 간단하게 생각, 보통 그 틀이 있습니다. 틀. 판단한 틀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항상 자, 여기에 대한 필요성이에요. 전보 전직 처분의 필요성과 그 다음에 생활상의, 생활상의 불이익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당사자 간의 합의, 요 세 가지를 따져줍니다. 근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생활상 불이익하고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생활상 불이익과 그 다음에 어, 그 필요성입니다. 이 전직 전보 전직의 필요성과 생활상 불이익, 합의는 굳이 합의가 없다고 해가지고 이걸 무효로 하지 않, 않는 것이 판례 태도인 것이고요. 따라서 이 두 가지, 이런 전보 전직 처분의 필요성과 생활상의 불이익, 요거는 반드시 암기하고 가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께서 시험에 나오면 요것들을 반드시 요건화해서 쓰셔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전보 전직 처분에 대해서 시험이 직접적으로 나오진 않고요. 이런 표현을 썼어요. 전적이 나왔어요. 전적. 전적이라는 게 나왔고, 전적이 시험 문제 출제됐을 때 이거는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전직도 아니고 전부도 아니지 않느냐라고 이제 해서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 이 전적은 전직과 유사한 것으로서 여러분께서 이제 전적, 전직에 빗대어서 여러분께서 쓰셔야 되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근데 그거는 여러분께서 마음대로 지어내는 것은 아니었고요. 전적 관련된 리딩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법리를 보니까 전직에서 사용되는 그런 어떤 제한 법리가 그대로 이어진단 말입니다. 따라서 그런 법리를 가지고서 여러분 쓰셨어야 된다는 것, 그것입니다. 따라서 이 문제는 종래 이천십 년도에 노무사 시험에 나왔던 전적의 문제는 그 해당 판례를 알고 있는지, 그 해당 판례가 전직에 빗대어서 판례, 판결을 냈다는 걸 알고 있는지, 따라서 전직에, 전직의 어떤 법리를 알고 있는지 이것들을 물어보는 어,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천십일 년도에 행시에서 전적에 대해서 한 번 더 나왔고요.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 행시에서 또 전직이 또 나왔습니다. 이렇게 전적에 대한 문제, 이것이 이제 다음에 나오겠지만 다음 챕터에 나옵니다. 이 전적과 관련된 쟁점, 리딩 케이스가 있었기 때문에 시험에 출제되었던 것입니다. 자, 먼저 전직을 보실게요. 이건 다른 말로 배치 전환이라 합니다. 자, 배치 전환이라 한다는 것은 근로자의 직무 내용 또는 근무 장소가 동일한 기업 내에서, 자, 이게 중요해요. 동일한 기업 내에서, 이게 전직이에요. 상당 기간을 거쳐서 변경되는 것을 말한다. 배치 전환에는 직무 내용의 변경을 의미의 전직과 근무 장소 변경을 의미하는 전보가 있다. 자, 배치 전환에는 이렇게 직무 내용의 변, 변경, 즉 인사 업무 보다가 갑자기 이제 사무 업무 보는 것, 이런 것들 말하는 것이고, 이게 전직이고, 이 근무 장소 변경, 선생님이 A 초등학, A 중학교에서 B 중학교로 변경하는 것, 이때 요거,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전보가 있지만 실질적으로서는 배치 전환과 전직이라는 용어가 혼용하여 사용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배치 전환과 전직이 혼용되어 사용한다는 것이에요. 결론적으로 배치 전환과 전보 이렇게 구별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자, 법적 근거는요. 자, 보세요. 크게 직무 내용 근무지 약정이 있는 경우하고 그 직무 내용과 근무지 약정이 없는 경우, 특히나 이 근무지를 변경하는 거, 이게 전보잖아요. 전직 또는 전보에서 핵심 내용이, 자, 전직의 경우 아까 업무 내용을 변경시키는 것은 직무 내용이 중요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전보처럼 장소가 변경되는 것은 근무지 약정이 중시되는 것입니다. 언제? 자, 가, 나 모두 최초 계약 시에요. 계약 시. 자, 자, 원래는요, 직무 내용과 근무지 약정은 정해놓게 되었습니다. 언제요? 계약할 때, 계약을 할 당시에요. 자, 보시는 것처럼 여기 나와 있죠. 자, 근기법 제십칠 조에 보시면 사용자는 근로계약을 체결할 때에 근로자에게 다음 각 호의 사항을 명시하여야 한다라고 하면서 어떤 게, 자, 근로계약 체결할 때예요. 그리고 어떤 것을 명시해야 되느냐? 임금, 소정근로시간, 휴일, 유급, 휴가, 그 다음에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근로조건이라고 되어 있고요. 한번 가볼까요? 요걸 가보시면 요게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 팔 조에 보시면, 자, 십칠 조 전단에서 그 밖에 대통령으로 정하는 근로조건이란 무엇을 말하는 것이냐? 첫 번째, 취업의 장소가 있네요. 자, 보세요. 여기 있네. 근로계약 체결할 때 취업의 장소가 규정되도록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런 것들을 정해 놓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보신 것처럼 근기법 십칠 조, 그 다음에 거기에서 들어간 시행, 근기법 시행령 팔 조 일 호에 따라 가지고 근무지 약정은 원칙적으로 정해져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무지 약정을 사용자가 임의로 변경한단 말이에요. 합, 합의도 안 하고 변경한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는 정당한 이유가 없거나 권리남용에 해당될 여지가 아주 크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요, 개중에는 근무지 약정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이제 제가 저도 이제 진호의 심판하면서 많이 봤습니다. 근무지 약정을, 그게 어떤 경우냐면 이게 그렇더라고요. 그 마치 대학처럼, 대학은 되게 넓잖아요. 근무지가 법학대학교, 상경대학교, 경영대학교, 문과대학교, 뭐 이렇게 체육대학교 이렇게 나눠져 있을 경우가 있단 말입니다. 이럴 경우에 근무지가 좀 달라지는 경우가 생겨버려요. 자, 이렇게 근무지 약정이 없는 경우도 있다란 말입니다. 그런 경우는 사업장이 굉장히 넓을 때를 말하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또는, 또는 어떤 지사가 있을 경우에 애당초 그냥 회사 내에서만 이렇게 표현해 있지, 회사, 근데요, 회사가 각종 지부, 지사가 있기 때문에 그 지사도 다 포함되게 되는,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근무지 약정이 없는 경우가 있더라는 것이에요. 자, 이런 경우에, 자, 이런 근무지 약정이 없는 경우 어떤 근거로 그리고 어떤 범위 내에서 전직 명령권, 즉 사용자가 가지고 있는 권리입니다. 정직 명령권 행사할 수 있는지 여부가 문제된다라는 것입니다. 학설은요, 보시는 것처럼 이건 근로자 근무지 약정이 없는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직무 내용이나 포괄적 합의설. 자, 근로계약은 근로자가 자신의 노동력 처분을 포괄적으로 사용자에게 맡기는 것이고, 사용자의 인사권 행사로 일방적 행사가 가능하게끔. 자, 지금 뭡니까? 근로자가 근로계약 체결할 때 그냥 사용자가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포괄적 합의한다는 얘기예요. 다만 이런 것을 제한할 때는 민법상의 권리남용 법리로 제한할 수 있다라고 되는 것이고요. 이게 포괄적 합의설입니다. 자, 저기 민법 보시면 뭐 이니까 아, 보여드리는 것도 좋겠네요. 아직 아 일기니까. 자, 아직 시간이 좀 있으니까 보시는 것처럼, 자, 보세요. 민법 제이 조 보시면 이 항에 권리는 남용하지 못한다. 바로 요 조항을 가지고 말하는 얘기예요. 자, 신의성실 원칙은 이 조 이 로 여기에 나온 거죠. 신, 모든 권리행사 의무는 신의조차 성실하게 하여야 한다. 이게 신의성실 원칙이고, 여기에서 어, 파생된 원칙인 신뢰보호 원칙 또는 신뢰 원칙, 이런 것에 대해서 종전 시간에 설명들을 해드렸습니다. 지금 여기서 문제되는 것은 권리 남용. 자, 권리는 남용하지 못한다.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것도 이 권리, 권리 남용 법리로 제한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사용자가 아무리 이런 인사권, 즉 전직 명령권을 사용할 수 있다 하더라도 그런 권리는, 권리는 남용되어서는 안 된다. 이런 법리로 제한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선생님, 구체적으로 어떤 것, 어, 것을 말하나요? 저도 몰라요. 자, 이렇게 이 권리남용 법리로 제한하는 경우는 뭐 다양합니다. 그것이 사용자의 편을 들어줄 것인지 근로자의 편을 들어줄 것인지, 그 관련된 업무 형태나 내용, 그 다음에 근로자의 어떤 피해 정도 아주 다각적으로 고려해가지고 너무 과하다, 이렇게 과하다라고 하는 주관적 판단이잖아요. 이런 게 이제 그 이제 법관의 판단이 되겠습니다.
자, 어, 이런 것이 있을 때, 아, 죄송합니다. 전화가 와가지고. 자, 아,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이런 그 그런 경우에 이제 권리남용 범위로 제한할 수 있다가 되는 것이고요. 자, 계약설, 계약설은요, 이렇게 합의된 바 없는 전직 명령은 근로자에게 새로운 동의를 요하게 되는 결론을, 어, 결론이 되는 것. 즉, 포괄적 합의설은 뭐든지 따르겠습니다라는 것이고, 계약설은 하나하나 그 구체적인 계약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고, 계약이 없을 경우에는 새로운 동의를 요한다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것이고, 이제 이것이 이제 계약설이라는 것입니다. 자, 보시, 자, 이 보시는 것처럼, 어, 뭐 좀 과외의 이야기인데, 이런 동영상 강의는 편집이 이제 어려워요. 제가 편집을 못하기 때문에 그냥 뭐 중간에 엔딩 나든 말든 그냥 쭉 진행해야 됩니다. 어, 그런 부분이 좀 단점입니다. 자, 아무튼 이런 학설에 대해서는 포괄적 합의설과 계약설이 있고, 결론에 있어서는 그것이에요. 포괄적 합의설은 기본적으로, 어, 사용자가 좀 다소 자유롭게, 어, 이렇게 전직명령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견해이고, 계약설은, 어, 합의되지 않으면 함부로 행사할 수 없다라는 이게 제한하는 견해가 되겠습니다. 판례는요. 자, 전직이나 전보는 같이 보고 있죠. 피용자에게 불리한 처분이 될 수 있으나 슬래시 하시고, 자, 원칙은 뭐예요? 원칙. 원칙적으로 자, 사용자의 권한에 속해서 업무상 필요한 범위 내에서는 상당한 재량을 인정하여야 하고, 이게 판례의 기본적인 태도입니다. 원칙적으로 인정한다는 거예요. 다만 그것이 근로기준법 제이십삼 조 일 항에 위반하거나 그 다음에 권리남용에 해당된다는 등, 자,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동그라미 일 번 근로기준법 제이십삼 조 일 항에 위반, 동그라미 이 번 권리남용에 해당하는 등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당연무효라고 볼 수는 없다. 이렇게 보여서, 자, 기본적으로 원칙적으로 또는 기본적으로 사용자의 폭넓은 권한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포괄적 합의설 입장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한의 법률이 두 개 나왔어요. 하나는 근기법 제이십삼 조 일 항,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권리남용. 자, 선생님 둘 중에 어느 거 적용해야 되는 것이에요? 둘 다 모두 제한해야 된다라고 근로자가 주장할 수 있어요. 다만 근기법 이십삼 조 일 항은 나중에 우리 이제 징계나 해고에 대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근기법 이십삼 조 일 항은 정당한 이유가 없는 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네요. 이십삼 조. 자, 규정 자체가 이십삼 조 일 항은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정당한 이유가 없는 한, 이유가 없이 이렇게 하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정당한 요 규정 형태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냐면, 학자들이나 판례는 정당한 이유가 있다는 것에 대한 입증 책임을 사용자에게 지우고 있습니다.
즉 입증 책임이 일부 사용자에게 전가되는 것이에요. 하지만 권리남용에 대한 법리, 자, 민법 제이 조 일 항은 그냥, 그냥 그런 게 없잖아요. 권리는 남용하지 못한다. 사용자 권리는 남용하지 못한다 라고만 돼 있기 때문에 이것을 주장, 권리남용이라고 주장하는 자 누굽니까? 사용자의 전직명령권이 부당하다, 부당합니다 라고 주장하는 자, 즉 근로자가 입증 책임을 다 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근기법 이십삼 조 일 항은 이 권리남용 민법하고 달리 근로자의 입증 책임을 일부 완화해서, 왜? 근로자 보호 차원에서, 따라서 정당한 이유가 있는 것에 대한 입증 책임을 사용자에게 어, 전가했다는 것에 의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학설과 판례가. 따라서 자, 근로자는 둘 중에 모두 각각 가지고 있는 다 좋은 무기들이에요. 하지만 어떤 무기는 소송상으로 또는 심판이나 소송상으로 훨씬 더 근로자에게 유리하단 말입니다. 무엇입니까? 이게 부당해고다, 부당전직이다, 부당인사이동이다 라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이십삼 조 일 항을 가지고 주장할 때에는 정당한 이유가 있다라는 것은 누가 입증이 된다? 사용자가 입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권리남용 주장할 때는 이게 권리남용에 해당된다는 전체를 모두 근로자가 입증해야 한다는 것, 이것이 이제 다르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튼 둘 다 모두 제한법리라는 것은 다름이 없어요. 자, 검토. 계약설과 같이 전직명령의 법적 근거를 근로계약상 합의에 한정하게 되면 사용자의 전직명령권이 지나치게 제한될 우려가 있다. 따라서 포괄적 합의설 타당하다. 이게요, 기본적으로 진홍이나 아니면 사, 그 일반적인 그 판례의 기본적 태도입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그 심판이 온다 하더라도 일단 뭐 사용자의 이런 전직명령권을 인정이 되는 거 아니, 인정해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것도 부정하면은 어떻게 일시키, 어떻게 이제, 어, 사업체를 영, 운영하겠느냐, 뭐 이렇게 좀 이해하시는 경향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배치 전환, 이 전직명령의 제한 법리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근기법 이십삼 조 일 항 여기 나와 있고요. 자, 전직은 명문, 명문 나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근기법 이십삼 조 일 항으로 갑니다. 다만 이것 이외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뭐였습니까? 권리남용도 가지고 같이 권리남용 법리도 같이 제한을 할 수가 있어요. 다만 여기서는 근기법 이십삼 조 일 항의 정당한 이유 없는 전직 금지 이런 규정이 있기 때문에 요, 요 규정 가지고 이제 살펴보는 것입니다. 자, 이 정당한 이유에 대해서 입증을 누가 해요? 사용자가 하지 않습니까? 이런 정당한 이유가 세분화로 어떻게 표현하느냐? 자, 이 정당한 이유, 정당성은요, 첫 번째 업무상 필요성과 그 다음에 생활상 불이익, 요것과 비교 형량한단 말입니다. 그냥 무조건 기계적이에요. 정당성 판단 기준은 그냥 암기하세요. 업무상 필요성, 그 다음에 생활상 불이익, 그 다음에 당사자 간의 합의, 요거 사용자 근로자 간의 합의, 요 세 가지가 기준이다. 이렇게 그냥 암기하시면 됩니다.
자, 업무상 필요성. 자, 이게 실제로 이런 전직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사실은 그 폭넓게 인정해 줍니다. 진호이나 판례는 상당히 넓게 사용자가 필요하니까 굳이 그 사람을 어떻게 좀 해치려고, 그 해하려고, 특히 이 사람이 노조원이니까 이 노조를 깨뜨리려고 저 사람을 저 멀리 보낸다, 이런 것이 아니라 한다면 웬만한 경우는 특별한 이유 없으면 업무상 필요성은 인정해 줘요. 그 다음에 생활상 불이익, 이 사람 전직함으로 인해 가지고 생활상 불이익, 만약에 종전에 받던 금, 금, 그 어떤 그 임금보다 적게 받게 된다든가 생활상 불이익이 있는 거예요. 또는 출퇴근이 너무 멀어져 버렸다든가 생활상 불이익이 있는 겁니다. 이런 것들, 이런 것들, 그리고 이런 업무상 필요성과 생활상 불이익을 비교 형량해 가지고 생활상 불이익이 너무 크다, 이 경우에는 정당한 이유가 없다가 되는 것이고요. 생활상 불이익이 그냥 참을만하다, 근로자가 수인할 만하다라고 하면은 이 경우에는 업무상 필요성이 더 크기 때문에 정당성이 있다, 이렇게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구조로 판단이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자, 근로자에 대한 전보나 전직은 원칙적으로 인사권자인 사용자의 권한이다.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사용자의 권한이라고 인정하고 있어요. 사용자는 상당한 재량을 가진다. 이것이 근로기준법에 위반되거나 권리남용에 해당되는 등 특별한 사정이 없는 유효이다. 권리남용에 해당되는지 여부는, 이거는 권리남용에 대해서 판단하고 있네요. 이건 판례가 이렇게 보기 때문에 그렇게 써있던 것입니다. 권리남용에 해당되는지 여부는 전보 처분이 어, 업무상 필요성과 전보에 따른 근로자의 생활상 불이익을 비교 교량해서 결정되어야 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통상 생활상 불이익이 감수해야 할 정도, 이것을 현저하게 벗어난 것이 아니라면 권리남용 해당되지 않는다, 이렇게 봤던 것입니다. 판례는 권리남용 가지고 판단한 음, 경우가 있고 그것을 여기다 거론한 것이에요. 달리 근기법 이십삼 조 일 항 가지고 판단할 때도 이것도 근기법 그 이십삼 조 일 항에 따른 어, 어떤 정당성 판단의 요건이 하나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판단될 것입니다. 똑같아요. 어, 판단하는 거, 입증 책임이 누구한테 있느냐인 것에 어떤 큰 특징이 있는 것이지 실질적으로는 판단하는 과정은 뭐 대동소이합니다. 어, 거의 비슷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근로자와 사전 협의가 있는데요. 자, 이게, 이게 당사자 간의 합의입니다. 자, 근로자 본인과 성실한 협의 등 실직상 요구되는 절차를 거쳤는지도 정당한 인사권 행사 여부를 판단하는 하나의 요소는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판례가 이거예요. 슬래시 하시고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한 절차를 거치지 아니했던 사정만으로 곧바로, 곧바로 당연히 무효가 되는 것은 아니다. 이게 바로 판례 태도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런 것들 협의, 근로자와의 어떤 협의를 거치지 않았다 하더라도 곧바로 그것이 권리남용에 해당돼서 당연 무효가 되는 것은 아니다. 여기 항상 나오는 이게 사용자의 항변이죠. 어, 사용자는 이런 주장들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근로자가 이것은 부당합니다. 이것은 무효입니다. 라고 그 부당 전직입니다. 주장할 때 사용자는 어, 그 근로자가 얘기하기를 나와 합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나를 어, 전직시켰어요. 이건 부당합니다. 라고 할 때 그 사용자는 항상 요 판례를 갖고 나와요. 어, 판례가요, 물론 어, 이런 협의를 하는 것도 괜찮지만 설사 협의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거 별 문제 안 된대요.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판례는 어, 근로자에게 썩 그다지 유리하지 않은 판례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중화실업 사례 한번 보시면 원고가 피고회사의 춘천공장 변전실 근무자 두 명 중에 한 명이었어요. 그런데요, 이 춘천공장에서 근무하기 위해서 노모와 처, 초등학교 자녀 등 식구 다섯 명을 모두 어, 경상북도 구미에서 이사를 시켰습니다. 그런데요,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전기사업법이 개정돼가지고 변전실 소속 직원 중에서 한 명은 반드시 전기안전관리원으로 두도록 하고 있었고요. 피고 회사는 변전실에 세 명을 둘 수가 없어서 전기과 졸업자인 원고 외 한 명을 변전실에서 계속 근무케 하고 원고를 동대문구 답십리동에 있는 본사 서무과 용도계 서무 주임으로 승진 발령했습니다. 이게 왜 승진 발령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뭐 승진 발령이랍니다. 아마 뭐 급여나 이런 임금도 좀 더 주겠죠. 자, 원고는 서울에 근거지도 없고 이미 기반을 잡은 춘천에서 자, 구미에서 춘천까지 올라갔어요. 경상도에서 강원도까지 올라갔다가 갑자기 다시 서울로 이동시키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 출퇴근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원고에 대한 전근 처분은 부당하다 주장했던 것입니다. 본사에 출근하지, 그래서 이렇게 부당하다 주장하면서 본사에 출근하지 않으니까 무단결근으로 회사는 징계 해고하고요. 원고는 여기에 대해서 소를 제기합니다. 이게 일 심과 이 심에서는 이 원고 근로자가 이겼어요. 그러다가 웬일인지 대법원에서는 파기환송되고 근로자가 패소해버렸습니다. 거기에는 그 승진 발령에 대한 부분이 어, 상당히 많이 가미됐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주 이런 부분이 있었고요. 여기 대해서는 여러분께서 중화실업사례 이 판결의 요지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다음 포스코 사례는요. 피고 포스코는 경비 용역 전문업체인 포센을 설립한 후에 설명회를 열고 자사 방호 업무 직원들에게 이직을 권고했습니다. 자, 신설법인의 최초급여인 급여는 포스코 연봉의 칠십 퍼센트를 한다. 또 줄어든 연봉만큼 전직 지원금으로 보상해준다라고 했고, 또 직원들의 원활한 이직을 위해서 분사회사의 급여는 전 현재 총급여 칠십 퍼센트 수준이라는 내용의 이메일을 보냈고, 원고들은 피고 포스코는 뭐 이 등등 이런 이메일 통해서 전직 직원들이 피고 포센에서 받는 급여가 피고 포스코의 급여의 칠십 수준에 미치지 못할 경우 그 급여 차액을 보전해주기로 약정 내지 약속, 뭐 약속하였다. 그리고 이것은 전직 내 합의의 내용에도 포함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피고 포스코는 이를 전혀 이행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면서 소를 제기했던 사안입니다. 여기는 이제 사실 요 내용이 그 자체로 이 전직과 직결되는 문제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 요것을 그 해당 그 이제 실제 그 이제 사례에선 그 이제 실무 사례에서는 요렇게 그 포스코에서 포센으로 가는 것을 전직으로 이제 어떤 뭐 포스코 포센 비슷하잖아요. 뭐 포가 비슷하잖아요. 같은 회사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계열사인 거겠죠. 이렇게 이것을 전직 합의, 전직으로 보고 이런 합의의 내용, 전, 이런 어떤 급여를 보장해 주는 것, 이 수준까지 보장해 주는 것, 이런 것들을 전직 합의의 내용으로 어, 보았던 것 같습니다. 당시에 이 당사자들은. 어, 그런데 이제 실질적으로 포스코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급여를 칠십 퍼센트 수준 정도로 이제 보장해주지 못하니까 원고가 아, 이건 당초 약정, 내가 전직하기 전에 전직 합의된 약정에 위반되는 것 아니냐, 어, 이렇게 주장하면서 소를 제기했지만 판례는 이거 가지고는 어, 전직 합의에 이를 정도는 아니었고 이런 것들, 이런 이메일 보낸 것만 가지고서 이것 가지고서 이 당시 이 회사를 구속하는 힘은 없다, 이렇게 보았던 사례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이것도 한번 그 여러분께서 이 포, 포스코 사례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원심은 이메일은 이메일로 아까 그 이런 보장해 준다는 내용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거잖아요. 전직 안내, 안내 절차의 일환일 뿐이었으며 직원들의 전직 신청만으로 전직 합의가, 협의가 이루어진 것은 아니고 그에 대해서 자, 포스코의 승낙 절차가 필요하였고 이에 비춰보면 이러한 근로자들의 이메일은 전직 합의에 대한 청약이 아니라 청약의 유인에 불과하다. 즉 청약은 곧바로 승낙하면 맺어지는 것인데요. 이거 이런 이메일은 이렇게 할래 안 할래라고 하는 청약의 유인에 불과하다. 따라서 위 이메일 내용 자체가 곧바로 전직 합의의 내용에 포함된다고 볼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메일에 이런 안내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전직 그 할 때의 그 계약서상으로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지 않으면 이메일이 있었다는 것만 가지고서 뭐 칠십 퍼센트 급여 보장 이런 것도 주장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정말 당신이 주장하려고 한다면 이직할 때의 그 합의서 안에, 어, 그 안에 전, 전직할 때 그 합의서 안에 뭐 급여의 칠십 퍼센트 수준 보장 이런 것들을 썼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게 바로 판례 취지입니다. 또한 피고 포스코 급여 칠십 퍼센트 수준에 관한 보장 내용은 전직 신청서나 근로계약서 등 관련 서류 어디에도 문서화된 적이 없다. 어디도 없었다는 거예요. 오직 이메일에 단서만 있었다는 것이에요. 이것은, 어, 따라서 주장할 수 없다. 원고들, 근로자들은 주장할 수 없다. 이렇게 보았던 것입니다. 자, 위반의 효과, 부당전직 전보 사법상 무효입니다. 벌칙은 없습니다. 노동위원회 구제신청 가능하고요. 어, 제가 엊그저께도 이런 구제신청 부당 이제 인사이동 어 이제 구제 신청 이제 제가 사건 담당해 가지고 하고 왔습니다. 당연히 법원의 제소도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이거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